고구마. 자, 이쪽에 보면, 여기는 뭐 쌀국수, 고구마인가요, 이거? 자색 고구마. 우리, 내가 집, 아, 이거 마이크, 이거 가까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위에다가.
아, 네.
예. 아니, 내가 왜 자색 고구마 하면 솔바위 농원인데, 예?
아, 그러세요?
그 솔바위 농원의 자색 고구마, 직접 농사 지어요?
아, 그러세요?
아니면은, 그래요?
네, 농사 짓습니다.
어디서?
아, 고구마를 농사 짓지는 않고 저는 귀리를 농사 짓고 있고요.
아, 예. 아, 예.
농사 지은 귀리를 가지고 국수를 만들고 있고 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런 과자도 만들고, 이렇게.
네. 한번 좀 드셔보시겠어요?
그래요?
이거는 당이 안 들어가 있어서
당이 안 들어가 있다고요? 예.
한번, 네, 귀리가 들어가 있는데 향이랑 한번,
아, 요즘에 이렇게 과자 만들고 이런 분들 많아, 그죠? 예. 단맛이 전혀 없네.
네.
고소하네요.
고소하고 뒷맛도 굉장히 깔끔하고 입안에 달라붙지 않습니다.
진짜네.
네. 다른 것들 드셔보시면 뭐 첨가물이 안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는데 딱 먹어보면 치아에 달라붙고 입안에 달라붙거든요. 근데 얘는 네.
진짜 전혀 안 달라붙어요.
첨가물이 전혀 안 들어가 있습니다.
단맛이 없는데 맛은 맛있는 느낌이 난다.
네, 맞아요.
단맛이 없는데.
네, 뒷맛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그리고 요거 국수는 어떻게 해요? 자색 귀리. 아,
저희 이제 귀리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이렇게 자색 고구마 분말, 그다음에 단호박 분말.
아, 색깔별로. 예.
네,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들깨가 있고요.
예. 아,
이건 들깨 분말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이제 귀리, 순수한 귀리 플레인 국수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어디서 구입을 가능해요? 구입이 가능.
네이버에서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해맑음 농업회사라고 검색을 하시면 해맑음 농업회사.
네. 해맑은 농업회사.
네.
아, 해맑은이 아니라 해맑음 농업회사.
네. 네.
예. 여기 검색하시면, 자, 요거 자색 고구마 귀리국수부터 해가지고 우리밀 국수, 그 다음에 여기 쌀, 귀리 쌀과자 구입을 가능합니다.
해맑음 농업회사.
예. 맛있겠네요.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를 주시고요. 예.
아, 네.
어느 건 뭐 또 소개 더 하실 거예요?
아, 요거는 크런치 과자인데
예. 네. 아, 네, 들고 있을게요. 예.
현재 수출을 많이 되고 있는 제품이라서, 네, 특허받은 과자고요.
수출이 돼요? 오, 예, 예.
한번 드셔보시면,
아, 이게 또 특허받았다라니까 또 느낌이 다른데? 그죠? 이것도 맛있다. 아까 인삼을 먹어도, 이거 산양삼을 한 뿌리 먹어서 다 맛있어 보이는데?
아, 맛있죠.
맛있네요.
네.
맛있는데?
네, 이거 현재 이제 귀리하고 쌀, 그다음에 우리밀, 그리고 이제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에너지바처럼 건강 간식이에요.
이건 뭘로 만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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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제 그 뉴질랜드, 캐나다, 그다음에 이제 곧 올 하반기에 이제 미국으로 수출할 예정이고요.
아, 수출돼요?
네. 그 뒷면에 보시면 영문으로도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오, 음.
자, 해맑음 농업회사 법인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